자전거 정비가 중요한 이유는요, 본인의 안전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합니다. 우선적으로 뭐 자전거 사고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자전거는 그 도로교통 차로 분류가 돼 있기 때문에 자전거 도로 이용하실 때 차에 준한 법규를 지키시고요. 펑크가 났던가 그랬을 경우 본인이 그 조치할 수 있는 정도 실력 정도는 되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어, 제가 전달하는 내용이 백 퍼센트는 다 전달이 되지 않겠지만은 필요한 부분은 꼭 본인들이 이용했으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.
제가 그 건강상의 이유로 작년부터 자전거를 타기 시작했는데요. 멀리까지 라이딩을 갔다가 펑크가 났던 적이 있어요. 그때 딱히 제가 가지고 있는 수리 공구가 없어서 집까지 힘들게 끌고 온 기억이 있었거든요. 언젠가 한 번은 정비 교육을 한번 제대로 받아봐야겠다라고 결심을 하던 차에 그 서울시 사이트에서 본 교육 과정이 진행된다는 걸 알고 신청하게 됐습니다. 앞으로 자전거를 타는 동안 평생 동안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는 교육을 이렇게 무료로 들을 수 있게 된다는 점에서 서울시에 어, 세금을 낸 거에 대해서 아주 뿌듯하고요. <laughs> 자전거 인증 수첩을 그랜드 슬램을 달성하는데 자신감 있게 떠날 수 있다는 기회가 돼서 너무 기쁩니다.
안정적인 작업을 위해 자전거와 이용자가 수평이 되도록 자세를 잡습니다. 자전거를 뒤집기 전 자전거 핸들바에 달려있는